어, 희망을 나누는 여자 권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오늘 그 한 한 시간 반 정도 굉장히 짧은 시간에 심플하게 잘 설명을 두 분이 너무 잘해주셨고요. 제가 이제 나온 이유는 뭐냐면, 어, 이 제가 이제 보니까 그 네트워크 마케팅의 경험자들은 굉장히 많으세요. 굉장히 많으신데 우리가 보면 성공한 사람을 별로 못 봤어요. 왜 그럴까요? 그 성공한, 그러니까 네트워크는 경험이 많지만 성공한 하지 못한 사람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뭐냐면 혼자, 혼자. 예, 시스템 없이 혼자 해서 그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 좋은 피엠을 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해강그룹의 시스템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굉장히 유명하고 독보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해강그룹이. 그래서 이 우리 그룹 시스템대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누구나 다 원하는 성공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잠깐 안내문 잠깐, 예, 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저희 해강그룹이 매달 하는 게 있어요. 매달 일 일부터 말일까지 사 주, 사 주인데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매주 화요일마다 아이엠엠 팩토리. 팩토리가 여러분 뭐예요? 공장이죠, 공장. 아이엠엠이라는 직급은, 어, 월 백에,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그 수입이 되는 직급이거든요. 그 직급을 가는 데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시스템대로 하면 누구든지 갈 수 있다. 그래서 이름도 아이엠엠 팩토리예요. 그래서 아이엠엠 팩토리 기간 동안에는 우리 회사 제품, 보상, 어, 사업 진행 방법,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게 됩니다. 반드시 들어와야 되겠죠. 네, 오늘 당장 듣고 나가가지고 당장 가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들의 이 반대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사 주 동안의 그런 코스를 좀 밟으시기를, 예, 부탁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그 하면서 우리가 또 하나는 동시에 같이 진행하는 게 줌으로, 줌 아시죠 여러분들 다? 네, 줌으로 정말 개인 트레이닝을 시켜드립니다. 개인 트레이닝. 그게 우리 해강그룹의 독보적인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그 매주 화요일 날 이곳에서 두 시간 정도 어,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진행할 거, 진행 방법 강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줌으로, 예, 개인 트레이닝이 또 동시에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매주 일요일 두 시에 이곳에서 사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매주 매주 정말 엄청난 그 신규 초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성공자가 눈에 띄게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날은 항상 두 시에 초대를 어, 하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매주 일요일 날 두 시에 여기 포커스를 맞추시면 되고요. 또 이제 어, 두 달에 한 번 저희 해강그룹의 또 강력한 시스템인 일박 이일 랠리 세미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여기 수유센터에서 이렇게 작게 시작했다면 이 두 달에 한 번 있는 랠리 세미나는요, 굉장히 규모가 크고요. 엄청난 어, 이 피엠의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곳을 갔다 오면은 가슴이 두근두근 두근거리고 여러분들의 성공이 일 년 앞당겨집니다. 아주 강력한 시스템이에요. 자, 또 하나. 해다방. 해다방이 뭐냐면 해독하는 다이어트방. 줄임말로 해다방. 해다방. 그러니까 해다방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다이어트 방을 구 일간 진행을 하는 거예요. 구 일 동안에 다이어트를 하는데 구 일 동안의 다이어트를 통해서 몇 킬로씩 빠지, 빠진다고요? 네, 보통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빠졌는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할아버지 할머니가 돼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쫀쫀하고 탄력 있게, 예, 그렇게, 네, 굉장히, 예, 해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살은 덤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사실은 질병이 굉장히 좋아지세요. 독소 배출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얼굴도 예뻐지고 건강해진다. 해서 해다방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죠.
네.
어, 매달 진행한 걸로 지금 계획을 조금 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매일, 매달 도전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해다방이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어, 사업에는 관심이 없지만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두 명 중 한 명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그, 그냥 뭐 일, 옆집 영희 아줌마, 어, 나 이런 거 싫어. 그래도 나 이번에 다이어트 구 일간 할 건데 자기도 같이 할래? 들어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사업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또 하나가 우리 여의도에 <clears throat> 피엠 본사가 있죠. 예, 본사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수요일 날, 어, 한 시, 어, 두 시, 두 시에 본사에서도 또 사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그 본사에서 하는 거는 본사 직원이 직접, 어, 회사 제품 보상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본사도 한번 구경하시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시려면 답은 정해져 있어요. 그 답이 뭐냐면 그룹에 의지하라.
음.
그룹에 의지하지 않고 개인의 특별함에, <laughs> 개인의 똑똑함에 의지하면 여러분들 결코 성공은 보장할 수 없다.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어, 같은 제품이면 어떤 걸 비교해요? 같은 제품이면
가격 비교.
제품이면 가격을 비교하죠.
음.
예, 똑같은 제품일 때는 어떤 게 더 싼가? 그러면 같은 가격이면 어떤 게 더 좋은가 제품이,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렇게 비교하잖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피엠은 가격, 제품, 이게 비교 불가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러한 결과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가지고 이런 보상을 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이제 우리 사장님들께서 다, 어, 인생이 바뀌어야 되는데, 저도 처음에 저도 지금 이제 삼 년 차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저는, 저도 일 년이 안 돼서 월천댁이 됐고, 어, 이 년 반이 되니 주천댁이 됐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네, 예, 예, 예. 일주일에 천만 원. 네. 이게 바로 피엠의 제품이고 피엠의 보상이죠.
별명 같아. 음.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시스템대로 했습니다. 시스템대로. 그래서 요 해강의 이 시스템대로 여러분들이 꼭, 어, 참여하셔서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곡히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또 하나는요. <clears throat> 피엠의 인기가 많다 보니 대부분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죠? 야, 이거 너 피엠 먹어봐. 그럼 무슨 얘기를 하죠?
먹어봤어.
네, 아니 이거 하잖아. 먼저 이렇게 검색하잖아.
예, 예, 인터넷 검색.
검색. 그래서 야, 쿠팡이 더 싸.
음, 음, 음,
예, 뭐 네이버 쫙 깔렸네, 뭐 이런 거, 이런 얘기 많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거기에서 무너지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암웨이 제품, 뉴스킨 제품, 뭐 허벌라이프 제품, 애터미 제품 검색 한번 해보세요. 좋은 제품은 정말 그, 예, 많이들 거기서 유통을 하죠.
음,
그러나 그것들은 다 뭐다? 불법이야, 불법.
음,
네, 불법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피엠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제 동생이 인터넷 그 쇼핑몰을 하기 때문에 제 동생이 그런 말을 했어요. 제 동생이 제가 이제 피엠 제품을 먹고 사업을 하는데도 이 년 동안이나 꿈쩍을 안 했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인터넷 그 쇼핑몰을 하면서, 어, 키워드를 검색을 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어, 건강식품을 딱 검색을 하면 넘버원으로 검색이 되는 게 피엠 제품이었어요.
티엠, 음, 음,
그래가지고 얘가 그때 이제 마음의 변화가 생겨서 지금은 저랑 열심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피엠 제품은 소비자의 입소문으로 난리가 난 제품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그러다 보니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인터넷 업자가 사업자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서 자, 사장님, 사장님 아이디로 우리가 싸게 구매할 때가 매달 있죠, 사실은.
예.
예, 매달 있습니다. <laughs> 매달 매달 싸게 우리가 쿠폰으로 갖고 사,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월 달에는 뭐가 있죠? 오월 달 십일월 달에는 액션팩.
액션, 액션팩.
이럴 때 인터넷 업자가 사업자한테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사, 사달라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불법으로 유통을 시키고, 또 이렇게 그 몰지각한 사업자는 본인이 이거 사서 어, 직급 가서 수당도 받고, <laughs> 예, 또, 예, 또 여기서 또 싸게 땡 처리하고.
음,
자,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서 발생을 하냐면요. 피엠 제품은 유통기한이 일 년밖에 안 돼요. 일 년밖에 안 되는 건강식품은 피엠이 유일해요.
음.
그래서, 어, 거기다가 이제 우리 피엠 제품이 뭐예요? 다 천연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천의 그 물류센터에서 항균, 그다음에 항습, 예, 항온, 항습실 거기에다가 <laughs> 보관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음, 습, 음, 음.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인터넷은요? 막 포장 박스갈이 하고, 예, 그쵸? 박스갈이 하죠. 우리 이 정품으로 얘네들이 고객한테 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박스갈이 합니다. 막 갖다 굴립니다. 만약에 이런 그 변질된, 유통기한이 지나서 변질된 제품을 먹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병원에 갔어, 난리가 났어. 그러면은 어디에서 보상을 받죠?
못 받아요.
못 받습니다.
음,
불법이기 때문에 피엠은, 피엠은 예, 배상할 의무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소비자께 알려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이 싸요? 더 비싸게 먹죠.
아니요.
자, 우리는 어때요? 피엠 하나 카드가 있어요. 하나 카드에서 예, 피엠 전용 하나 카드를 예, 발급해 줍니다. 하나 카드가 얼마나 큰 회사인지 아시죠? 네, 피엠 하나 카드를 만들면 우리가 오토십이 한 달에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인데 하나 카드로 결제하면 거기에서 십 퍼센트가 또 할인이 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그 일반 제품, 오토십을 제외한 일반 제품은 삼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단품, 단품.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봐도 결코 싸게 먹는 것이 아니다.
음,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장, 가장 강력한 거. 피엠은 내가 오토십으로 먹으면 한 사람만 소개해도 십 퍼센트가 들어옵니다.
음.
내가 열 사람이면 몇 프로 들어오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들어옵니다. 백 퍼센트 여러분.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하셔라 하고 제가 지금 광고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수고 많이 하셨고요. 피엠으로 여러분들 모두 인생 바꾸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